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겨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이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백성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근거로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자전거 사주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두발 자전거였지만 뒤에 보조 바퀴가 달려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타고 가는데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자전거를 배울 때 이제 뒤에 보조 바퀴가 있는 자전거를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이제 어, 처음에는 그것도 어려웠지만 조금 조금씩 균형을 잡고 이제 타고 이제 갈 수 있었습니다.
어, 점점 이제 근데 이제 보조바퀴가 조금씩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넓어지고 이제 필요가 없어진 때가 이제 되고 나니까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떼주셨습니다. 이제 보조바퀴를 떼고 이제는 너가 떼고 한번 탈 수 있지 않냐, 한번 타봐라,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는 그래도 의지하던 이 보조바퀴가 있었기 때문에 나름 뭐 어렵지는 않았죠. 그런데 이제 이걸 떼고 가려고 하니까 아, 조금 이제 겁이 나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가다가 막 넘어지거나 그러면 다치지 않을까, 이런 어떤 두려움들이 좀 온 거죠. 근데 아버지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뒤에 제가 잡아줄 테니까 어, 천천히 가봐. 그러면 어차피 넘어지진 않으니까 한번 가봐라. 이렇게 하면서 아버지는 뒤에 잡아주셨고, 저는 마치 보조바퀴 있듯이 이렇게 쭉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갔었습니다. 근데 가다가 이제 느껴지는 거죠. 이제 뒤에 아버지가 이제 계시면 느껴지는데 이제 조금씩 뭐 멀어지기도 하고 뭐 손을 놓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러더니 어느새 이제 보니까 이제 아버지도 멀리 계신 거예요. 어느새 저는 이제 두 발을 이제 두 발 자전거를 그냥 이제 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두 발 자전거를 이제 완전히 이 보조 바퀴를 떼고 이제 타게 된 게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제 아 이거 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처음에는 보조 바퀴를 나름 의지하였고 그것을 떼고 타는 것도 나름 겁이 났는데 아버지께서 계속 잡아줄게, 한번 가봐 가봐 이러면서 조금 조금 조금씩 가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저는 두발 자전거를 다 탈 수 있었고 이제 다 그렇게 되는 어떤 경험들이 있었는데요. 어, 우리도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되겠냐, 할 수 있을까, 이런 어떤 두려움들이 좀 찾아오기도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서 이 상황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 상황에서 이겨낼 수 없을 것 같고 아, 이 내가 이 해야 할 일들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이런 어떤 생각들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다, 한번 해봐라 라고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주시는 확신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그 경지에 어느 기준에 어느새 돌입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드온은 계속해서 의심하였지만 어느 순간에 그 하나님을 확신하고 의지하는 그 어떤 기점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시는지, 어떻게 의지하게 하고 어떻게 순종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그 기드온이 아주 그 포도밭에서 포도 타작에, 포도를 타작하는 곳에서 이제 조용히 그들을 피해서 이제 밀을 타작하고 있었죠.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셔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큰 용사, 그렇게 겁쟁이로 있던 그에게 큰 용사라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스스로 그렇게 여기지 않았죠. 아이고 하나님, 뭐 어떻게 하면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습니까? 합니까? 라고 반문하기도 하고요. 또 자신은 아, 저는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약하고 그 가운데서도 가장 작하고 저는 제일 낮은 자입니다. 작은 자입니다. 라고 아, 이 부르심에 대해서 순종할 수 없는 그런 태도를 보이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고 하셨지만 자기가 그것을 믿지 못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확신을 주셨습니다. 표징을 보이기도 하셨고요. 그 계속해서 보여달라 하는 증거들을 계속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 다루진 않지만 그 앞서 기드온은 또 표적, 표징, 표징이랍니다. 표징을 몇 가지 구합니다. 하나님 정말 자신과 함께 하신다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양털에만 이슬이 맺히게 해주십시오. 다른 데는 다 마르고 양털에만 이슬이 맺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니 하나님 그렇게 해주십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아, 하나님 정말 저와 함께 하신다면 양털만 마르게 하시고 나머지는 다 이슬에 젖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다 요구한 대로 들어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기드온은 확신이라는 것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다라기보다는 어, 불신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도 확신하지 못하며 끊임없이 의심하고 하나님 앞에 증거를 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 미디안 미디안 이제 그 군인들과 이제와 전쟁을 앞둔 기드온, 그리고 기드온이 이제 군대를 모집하여서 이 군대와 이제 그들의 그들과 이제 맞서 싸우게 되는 이 준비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를 보시면 어, 그가 훨씬 더 그 불신을 키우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께서는 계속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 그래도 모집한 군사가 그리 많지도 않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군사를 빼고 또 빼고 계속 도저히 군사로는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자, 기드온은 삼만 이천 명의 군사를 모았습니다. 삼만 이천 명. 삼만 이천 명의 군사를 모아서 이제 미디안과 이제 전쟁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삼만 이천 명을 모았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군대를 줄여라.
군대 줄여라. 사람 너무 많다, 줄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 한 미디안 군, 그 군인들은 팔 장 십 절에 보면 도망가는 사람만 십삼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이미 싸워서 죽은 사람 훨씬 많고요. 거의 한 이십만 명 가까이 되는 아마 그런 그 정도의 많은 군대일 겁니다. 그러나 가장 적게 잡아서 십삼만 오천 명이라 한다 하더라도 삼만 이천 명은 택도 없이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도 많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들의 승, 힘으로 승리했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군사의 숫자를 줄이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사람은 집에 가라. 전쟁하지 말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집에 가라 라고 해서 그 자리에서 삼만 명 중에 이만 이천 명을 보내게 됩니다. 자, 삼만, 삼만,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이만 이천 명을 보냈기 때문에 이제 남은 사람은 만 명이 남게 됩니다. 기드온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물론 하나님 믿지만, 하나님의 그 믿음은 가운데 가고 있지만 동시에 불안함도 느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전쟁은 군사수가 곧 전력이었기 때문입니다. 군사수가 많으면 말 그대로 전력이 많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사람 수를 가지고 이기고 지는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 전력이 안 그래도 십만 명 정도 돼도 지금 이길까 말까 한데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삼분의 일을 보내버리니 아마 그의 자신감도 삼분의 일은 줄지 않았겠습니까? 그래도 한 만 명 정도는 남아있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만 명과 한 십삼만 명으로 할 수 있는, 아, 마치 어, 학익진을 펼쳐서 하는 어떤 그 정도의 어, 어떤 뛰어난 전략으로 한 번은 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일말의 희망은 아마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멈추지 않죠. 더 극단적으로 숫자를 줄이는 그러한 말씀을 내리십니다. 방식은 뭐 여기서 뭐 얘기하지만 뭐 방식을 따질 거 없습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삼백 명만 남기고 나머지 구천칠백 명을 다 보냈습니다. 뭐 앉아서 먹는 사람, 뭐 무릎 꿇고 뭐 핥는 사람, 뭐 방식은 어떻게 하든 간에 결국 삼백 명만 남기고 나머지를 전부 다 보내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드온이라고 하면 흔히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고 해서 마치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여서 승리하였습니다 라는 이런 얘기를 어렸을 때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삼백 용사, 아, 삼백 명의 어떤 용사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어, 그렇게 배웠는데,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사실 이 삼백 명의 용사라고 부를 만한 근거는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삼백 명으로 줄이실 때에 전혀 어, 이 용사로 세울 만한 어떤 근거를 어, 좀 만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용사라고 말하면 전투에 뛰어난, 전투력이 뛰어나고 뭐 굉장히 전투에 능한 사람을 이제 기준으로 세울 텐데, 여기서 뭐로 보는 이 삼백 명으로 줄인 기준은 딱히 아, 싸움에 어떤 최적화된 사람으로 세웠다라고 말해, 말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 전투력을 기준으로 측정해서 삼백 명을 빼고 나머지 다 보냈다? 라고 말할 근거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백 명을 남기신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삼백 명만으로 전투를 하기 위한 그냥 특별한 전사가 아닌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냥 택하신 그냥 소수의 남기신 소수의 사람들이었다 정도로 이야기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 삼백 명은 질, 실제로 삼백 명이 칼을 들고 나가서 전쟁을 치르지 않습니다. 이 삼백 명은, 삼백 명이 하는 것은 뭐냐면 나, 나중에 나팔과 횃불을 들고 미디안 진영을 기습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전투의 핵심은 삼백 명이 나머지 십삼만 명을 쓸어서 이기는 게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미디안 스스로가 혼란에 빠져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면서 자멸하는 그러한 전략이었기 때문에 이 삼백 명이 직접 전투를 이기거나 전투에서 뭔가 하거나 뭐 그런 어떤 역할을 주었다라고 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따라서 이들의 승리는 군사력, 이들의 군사력이나 어떠한 특별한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기드온의 삼백 명을 용사라 부르기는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삼백 명이 선택된 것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고 말하는 그 최소한의 사람, 그 최소한의 그 남겨진 사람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자기 힘을 의지하여서 이기지, 이기지 못하게끔 절대로 전면전으로는, 전투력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사람 수로 남기신, 그러하여서 그렇게 명령하신 그 명령자만 순종하게끔, 어떻게 이기게 하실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만 해야 되는 상황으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줄이신 것이죠. 자, 이렇게 삼백 명으로 줄인 이 시점에서 기드온이 느꼈을 감정은 어떨, 어떨까요? 물론 성경에서 나오지 않겠지만 아마 불안하거나 두려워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그 이어지는 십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두려우거든 미디안 진으로 내려가서 그들의 말을 들어보라 라고 얘기합니다. 내려가서 한번 들어봐봐, 이렇게 말합니다.
삼백 명으로 미디안의 이 십삼만 오천 명을 이긴다는 것, 인간적으로는 불가능의 영역에 이제 접어듭니다. 음, 굳이 이제 비율로 따지자면 그 한 명은 최소 사백오십 명 정도를 잡아 죽여야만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전투도 하는 사람도 사백오십 명을 이긴다는 것은 쉽지 않은 그 절대적 차이, 그 절대 이길 수 없는 그 싸움에 그의 두려움은 아마 가늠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 마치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불신을 더 키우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믿게 하기 어렵게 만드시나? 그냥 하나님께서 그 강력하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바로 능력을 보여주셔서 바로 그냥 쓸어버리시는 그러한 것으로, 그냥 보여지는 어떤 것으로 완전히 그를 확신시키셔도 되는데, 오히려 두려움이 더 극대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 인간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상황으로까지 그렇게 만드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실 이해하기가, 우리가 우리 눈으로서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하여서 기드온과 또 이스라엘이 진정한 확신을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확신은 뭐냐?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그들은 그들이 얻기를 원하시, 원하였습니다. 자신의 방법으로는, 자신들이 생각했던 어떤 방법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야만이 이길 수 있는 그 상황. 결국 하나님은 기드온의 생각과 방법을 포기하게 하고 완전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할 때 승리할 수 있음을 그들 가운데 가르치기 위해서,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주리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역시, 아니 종종, 아니 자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물론 어떤 순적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모든 길을 열어주실 때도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또 더 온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불안한 상황 가운데 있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보이는 현실 속에서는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게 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땅을 딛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현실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반, 완, 벗어날 것, 절대로 벗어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하나님, 그러한 그 기드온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냐? 다시 한번 어떻게 말씀하시냐? 우리 사사기 칠 장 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아멘. 자, 참고로 이 시점 아직 전쟁이 전투가 일어나지 않은 시점입니다. 아직 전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전투 일어나기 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네가 그것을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다라고 말하는, 이미 전쟁이 끝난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승리를 확정하시면서 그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여전히 두려움을 떨치지 못하고 있지만 그에게는 이미 승리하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선포합니다. 자, 이제 기드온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기드온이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그 말씀을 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 이제 이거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자신의 힘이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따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종종 눈앞에 현실을 보면서 불안해하고 그리고 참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다면, 우리 가운데 영원한 기쁨을 주신다고 하신다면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현실의 잣대로 계산하고 머뭇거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 우리가 의지하고 순종할 그분을 의지하는 것만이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우리 앞에 보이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는 주님을 의심하고, 의심하고 불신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시작하신 그 구원의 일을 절대로 파기하거나 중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만 주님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그분께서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시듯 오늘 우리에게도 흔들리지 않고 확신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전쟁을 앞둔 이 기드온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대적을 압도할 만한 군사력도 아니고 그것을 이길 만한 어떤 지혜도 아니고 그것을 극복할 만한 담력도 아닙니다. 전쟁을 이미 이겼다고 선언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자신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으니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만이 승리하는 길인 것입니다.
지난주에 설교 말씀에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이 공중 그네 돌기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게 오늘 말씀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말씀이라 그 예시라 생각이 됩니다. 공중 그네 돌기를 할 때 날아가는 사람은 반대편에서 기다리고 잡아주는 사람을 백 퍼센트 신뢰해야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중요한, 중요한 것은 자, 자, 자신이 상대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손을 쫙 펴고 기다리는 것. 만약에 날아가는 사람이 불안해서 스스로 상대를 잡으려고 하면 오히려 균형이 무너지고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는데, 손을 놓고 그 잡아줄 사람이 나를 붙들 것이라는 것을 백 퍼센트 믿고 손을 뻗어서 그 손을 상대방이 잡을 때에 그 공중그네 돌기가 성공한다는 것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손을 완전히 신뢰하기보다 스스로 붙잡아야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드온의 이야기에서 보셨다시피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나 노력으로 승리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했을 때에 승리하게 하심을 보게 합니다. 사만 이천 명의 군대를 가졌을 때보다 삼백 명만 남았을 때 하나님께 확신을, 하나님의 확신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순종할 때에 그렇게 이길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붙잡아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손을 쫙 펴고 맡겨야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도 우리가 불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잡으려고 아니면 내 힘으로 내가 다른 것 잡으려고 애쓰고 있다면 이제 우리의 손을 펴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손을 내밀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 모두 확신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